어, 약간 의외네요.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간송 선생한테 어떤 분께서 왜 더 이상 문화재를 수집하지 않으십니까?
네.
라고 여쭤봤더니 음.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제는 독립이 됐으니까 아, 조금 게을러도 됩니다.
음.
왜냐하면 누가 사도 다 우리 거 아닙니까?
아.
아, 너무 멋있죠.
나는 근데 거기서 탁 느껴지는 게 뭐냐면
<laughs>
네.
간송께서 일제시대 내내 가지고 있었던 우리 문화재 지킴이로서의 어떤 그 부담감.
고단함.
예, 뭐
음, 고뇌가 있었겠죠.
음, 그런 게 느껴지는데.
아니 그거 진짜 괴로움 같은 게 느껴지지 않아요?
무거운, 무거운 짐을
무거운 짐.
그래요.
예,
이제는
내려놓는.
예.
천구백사십 년에 인수했던 보성학교 자체도 삼일운동, 올해가 이제 삼일운동 백 주년
음.
네.
아니겠습니까?
네.
삼일운동의 정말 최전방과 중심에 있었던 학교입니다. 천도교가 그 당시 운영을 하고 있었고, 전국에 배포됐던 그 이만 장이 넘-, 넘는다고 하는 그 이 독립선언서가 다 학교 교내 인쇄소인 보성사에서 인쇄가 돼서 보성 학생들의, 학생들의 손에 의해서 이렇게 배포가 됐을 정도로 중심을 했던 그런 학교이기 때문에 총독부는 절대로 문을 닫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고, 그 폐교의 위기에 천구백사십 년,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일제 그 강점기 말엽에 처했을 때 그거를 지켜내셔서 예, 이렇게 하셨던 것도 이것이 사실 보성학교라는 것이 갖고 있는 상징성 때문에 그랬을 거고요.
네. 보상. 네. 음. 네. 네.
그리고 또, 또 하나가 지금 이제 그 한국미술사학회의 전신이었던 고고미술동인이라는 학회를 만드세요. 거기에서 이제 우리나라의 미술사를 공부하는 이제 소장 학자들도 키워내십니다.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광복 이후에는 인재 양성 쪽에 조금 더 이 집중을 해서 이제 힘을 기울이셨던 거죠.
네.
실제로 간송께서 이 운영하시는 거 보면 이사장이잖아요. 첫째, 학교 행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일절 관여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교사와 교장, 선생님들이 알아서 해라. 어떤 자율권을 보장해 주신 거고, 또 하나는 해방 전에 이제 또 총독부가 빨리 일본인으로 교원도 바꾸고 교장도 바꾸고 하는데 끊임없이 싸워내면서 이제 조선인 교원들을 지켜냈고, 조선인 교원을 지켜냈다는 얘기는 우리의 말, 우리의 역사 같은 것들을 비밀리에 또 교육을 하는.
네.
그러니까 정말 뭐 어떤 민족교육의 산실을 지켜내기 위한 정말 치열한 노력을 하셨다라는 걸 우리가 또 보성학교 운영에서도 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정말 이 격이 다르신 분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그동안 지금 간송의 일생을 그 어떤 뭐 문화재 소장가로만 주로 이렇게 조명을 했는데 정말 보니까 민족의 미래를 위해서 교육 사업까지 정말 관심을 가졌던 진정한 선각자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네.
예.
음.
과거를 지켰고 미래를 키웠네요.
음. 음.
실제로 이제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이 된 다음에 일 년 동안 간송께서 이제 교장을 맡으신 적이 있어요. 근데 교장으로 계셨던 분이 이제 그 다른 대학교 총장으로 가시는 바람에 공석이 돼서 거기서 좀 독특한 교육을 또 직접 펼치셨던 건데, 그
네.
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두발 자유화.
천구백사십오 년에
정말 충격적인 정책이다.
명찰 폐지.
야.
그리고 그 당시로서는 사실은 이제 영화하고 연극 관람 허가 학생들에게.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일, 일들일 수 있지만 그 당시에서는 정말 파격적인 일들이었죠.
아이, 당연하죠. 이 두발 같은 경우는 두발 제한은 일제 군국주의 산물이에요.
네.